오늘 부활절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께서 사흘 만에 무덤을 깨고 일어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부활주일 오늘 하루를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또 하나님 앞에 또 헌신하시면서 섬김의 자리에서 특별히 부활주일을 고난주간 한 주간 묵상하시면서 기다렸던 그 간절함을 가지고 우리 이 시간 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하고 또 서로 나누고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만나게 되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복음서 안에서 직접적으로 부르시고 또 그들과 함께 기적의 현장에서 기적을 다 보게 하시고 또 특별히 이들에게만 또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를 또 강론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에 대해서도 이들에게는 특별히 미리 말씀하셨던 특별한 자들인데, 이들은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들을 찾아오셔서 너희가 평안하냐, 평안을 묻고 샬롬으로 인사를 하시는데 반갑게 맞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왔다라는 사실에 기뻐하지 못하고 오히려 놀라고 그리고 두려워합니다. 누군가는 예수님의 마치 환영을 본 것과 같이 혼비백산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너희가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라고 책망하시죠. 그러고 나서 도무지 믿지 못하는 이들에게 내 손을 만져보고 내 발을 만져보고 내가 영이 아니라 몸으로 부활한 예수라, 너희의 그 예수님이다 라는 사실을 확인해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직접 만져보죠. 정말 만져지는 거예요. 손에는 못자국이 그대로 선명하게 남아있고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남아있습니다. 정녕 그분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마음껏 기뻐하지 못합니다. 여전히 반신반의하죠. 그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예수님은 시장하다고 말씀하시면서 먹을 게 있으면 좀 가져오라고 얘기하세요. 그리고 제자들이 생선 한 도막을 가져오시니까 그것을 맛있게 잡수십니다. 이분은 절대 영일 수가 없죠. 이분은 온전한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맞습니다.
이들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심지어 만지게도 하셨고요. 그리고 그들의 모든 오해와 잘못된 생각들을 다 바꿔주시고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까지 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여전히 믿지 못합니다. 기쁨은 있지만, 두려움은 사라졌지만 그것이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있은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자신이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도무지 믿지 못하는 이 제자들을 믿게 하셔야 하기에 이제는 만져서도 믿지 못하고 보면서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말씀으로 깨우치시기로 결정을 하십니다. 이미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말씀했던 그 일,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말했던 그 일, 그것이 바로 지금 너희가 목격하고 있는 이 부활의 현장이다, 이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몇 차례 말씀을 하셨어요. 그 중에 한 구절을 보면 누가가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서 십팔 장 삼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에 분명히 제자들에게 열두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제 자신이 겪게 될 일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자가의 죽으심과 사흘 만에 부활입니다. 이뿐 아니라 예수님은 복음서 곳곳에서 십자가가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집중적으로 미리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때 깨닫지 못해요. 왜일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그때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셨지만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눈이 닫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이제 이들을 깨우치십니다. 닫힌 눈을 열게 하시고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시기로 결정을 하셔요. 사십오 절 말씀 보시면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라고 얘기하고 계시죠. 그 이전에는 닫힌 마음의 상태였다라는 거죠. 닫힌 마음의 상태 가운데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그 놀라운 예언의 말씀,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이 자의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구약 성경에서 있는 말씀들을 성취하시는 모습이다라는 걸 얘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닫혀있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제는 그 마음을 여셔서 그 말씀들을 하나하나 풀어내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보고서도 믿지 못하고 만지고서도 온전히 믿지 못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앞에 와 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죠. 누가는 오늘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서 이 제자들과 그리고 그 앞에 나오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비슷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그러나 함께하고 있어서 눈으로 보면서도 믿지 못하는 예수님의 부활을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서 성경을 깨닫게 하실 때에 그때 이들이 누구도 예외 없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고 그것이 진짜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됐다라는 것을 두 사건에 동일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서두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직접 부르심을 받고 특별한 예언의 말씀들까지 받고 심지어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 현장 속에서 함께하고 있는 제자들도 믿지 못하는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그것을 서로 인사로 나눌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우리 보지 못했잖아요. 우리 만지지도 못했습니다. 어쩌면 제자들에게 주어진 이 기회가 우리에게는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예수님의 부활이 심지어 나를 위한, 우리를 위한 부활이다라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닫힌 마음을 열으셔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믿어질 수 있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거죠. 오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제자들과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믿게 했던 그 방법은 그 이후에 모든 인류에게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봐야 믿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봐도 못 믿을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지 아니하시면 예수님의 부활은 허무맹랑한 얘기고 절대로 믿을 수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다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 성경의 이야기를 못 믿을 이유가 없는 거죠. 죽은 사람이 사흘 만에 살아난다라는 이거를 믿을 수 있는데 성경의 이야기, 성경의 다른 이야기들을 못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 불가능이 가능해, 가능하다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라는 것은 엄청난 은혜입니다. 부활주일을 이제 끝자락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셨더라고요. 오늘이 우리에게 특별한 부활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감사한 날이지만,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사실은 우리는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의 부활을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사람들이 아닌가요? 생각해 보니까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일 년에 딱 한 번만 특별한 일주일을 보내면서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의 삶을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그 믿음이 다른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에게 특별한 날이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늘 똑같은 날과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부활하시, 부활의 이 진리를 붙들고 살아가려면 결국에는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의 말씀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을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특별히 이 말씀을 하시면서 누가복음에서 누가는 이 얘기를 하고 끝나지 않고 사십칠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활하신 이후에 왜 찾아오셨다는 거죠? 야, 내가 얘기했듯이 나 이렇게 부활했어. 짠! 이러고 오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 왜 오신 거죠? 누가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찾아오신 이유는 자신의 부활의 증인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부활의 이 모든 일의 증인이 된 이 제자들은 어떤 일을 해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리스도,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어 있는 이 모든 말씀을 증인으로서 살아내는 사람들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자들은 십자가의 죽음의 현장도 있었습니다. 고난의 현장에도 있었죠. 가까이에 있고 멀리 있었던 차이는 있지만 이들은 그 역사의 현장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도 역사 가운데 함께하고 있죠. 이러한 특별한 특별한 은혜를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그들이 목격한 그것들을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땅끝까지 온 열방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인된 인간이 죄사함을 받게 되고, 그리고 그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확장되어서 하나님 나라가 널리 이루어지고 나누어지고 확장될 수 있게 하는 일에 제자들을 사용하실 계획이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는 이 계획의 성취를 사도행전에 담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예수님은 이 놀라운 사명, 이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시고, 야, 이제 너네 스스로 잘 감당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사십구 절 말씀 보실까요? 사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를 증인으로 삼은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줄 건데 그것이 입혀질 때까지 이곳에 머물러 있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 그의 부활을 믿을 수 없었던 제자들은 실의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 흩어졌죠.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부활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기다리지도 못했죠. 누군가는 부름받기 이전에 자신의 생업의 현장으로 떠났고 그렇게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제는 머물러 있으라는 거예요. 이제는 흩어지지 말고 부활하신, 내가 부활했다라는 이 부활의 증인으로서 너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케 하실 그 능력의 성령으로 너희가 입혀질 때까지 이곳에서 머물러서 기다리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신 이후에 예수님은 승천하십니다. 누가복음은 그렇게 끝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있을 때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믿지 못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끝나셨다라는 그 사실 안에서 슬퍼하고 애통하고 안타까워하던 제자들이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된 이후에는 그분이 이제 다 자신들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는 그 승천의 현장 가운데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그곳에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면서 찬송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믿기 전과 믿은 후에 제자들의 모습은 전혀 다릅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자신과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주님이 자신들에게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성령의 약속까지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약속 가운데서 부활의 말씀을 성취하셨다면 성령의 약속도 성취하시겠죠. 부활의 약속을 성취하셨다면 증인의 사명도 성취할 수 있게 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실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찬송하고 기뻐하며 약속된 것을 기다릴 수 있게 된 거죠. 부활의 진리를 믿기 때문에 성경이 이야기하는 다른 예수님에 관한 하나님의 구속의 모든 계획들을 이제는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우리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그분이 그 모습 그대로 승천하셨다라는 오늘의 말씀도 믿는 것이고, 그리고 그분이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때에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다라는 그 재림의 약속도 우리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고 있는 거죠. 성경이 그걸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부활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 이유를 믿을 수 있는 것이고, 그 부활이 있기 전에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을 수 있는 것이고, 그 이전에 수난당하심과 성육신, 그리고 그 모든 계획이 예정 가운데 약속으로 주어진 구약 성경을 다 믿을 수 있는 거죠. 한 가지를 믿기 때문에 나머지를 다 믿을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는, 누가는 자신이 썼던 사도행전과는 달리 이 승천과 관계된 마지막 누가복음의 기사에서 베다니라는 곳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주변에 많은 도시들이 있겠죠. 그런데 그 주변에 왜 하필 베다니일까요? 여기에는 의도가 있습니다. 누가가 기록한 사도행전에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승천하시기까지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과외를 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오늘 누가 복음의 마무리에서는 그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까지 어떤 일을 하셨는가는 얘기하지 않지만 그분이 승천하셨고 그 장소가 베다니와 관계된 장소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누가가 여기서 베다니를 언급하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누가복음에서 베다니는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가 지난 일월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요한복음을 함께 우리가 묵상하고 듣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요한복음에서 베다니가 두 군데에서 중요하게 언급이 되는데, 한 군데는 십일 장에 나오는 죽은 나사로가 살던 곳이 베다니입니다. 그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나흘 만에 무덤에서 불러 일으키신 곳이 베다니입니다. 그리고 또 한 곳은 십이 장에 그 나사로의 여동생 누이 마리아가 옥합을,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고 예수님의 심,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로 씻은 곳, 그곳이 베다니입니다. 누가는 베다니의 사건을 자기 복음서에 담고 있지 않지만 이 베다니라는 지명을 통해서 자신이 담고 있지 않지만 이곳에서 있었던 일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두 사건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사건 자체로도 놀랍지만 이 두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 가지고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을 때에 제자들 가운데 누군가는 저 비싼 옥합을 깨뜨려 가지고 아깝게 버린다. 가난한 자한테 도와주면 훨씬 유용하게 쓸 수 있을 텐데. 그런데 그 제자들의 말, 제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이 그 마리아의 행위를 어떻게 해석하시냐면 요한복음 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마리아조차도 의도하지 못했던 이 행동을 어떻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는 행위로, 그 믿음으로 준비하는 행위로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죽은 나사로를 나흘 만에 살리신 그 사건, 그 무덤에서 나사로야 일어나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예수님은 먼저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에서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표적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먼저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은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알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기독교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하는 두 사건, 그 두 사건이 베다니와 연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누가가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증인의 사명을 주시고 약속된 성령을 기다리고 그 가운데서 이제는 성령 이후에 교회의 시대 가운데서 복음이 널리 편만하게 증거되고 확장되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성취 가운데서 이것을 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결국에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다시 십자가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매일매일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것을 묵상함으로써 그 안에서 주어지는 은혜를 붙들고 그 은혜를 살면서 증인의 삶을 감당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약속된 성령을 기다리는 것, 무엇으로 가능할까요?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할 때에 가능한 것이죠. 이들이 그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 속에서 성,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교회가 놀랍게 성장하고 세계 열방 가운데 흩어져 나가는 것, 무엇이 가능하게 합니까? 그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그 십자가의 진리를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주어진 약속을 믿음으로 행해 나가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증인으로 살라는 오늘의 이 말씀은 다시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결국에는 다시 십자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길 원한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던 그것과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지도 못하고 만지지도 못했지만 분명하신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심으로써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시죠? 예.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은혜를 간직하라고 주셨을까요? 아닙니다. 이 은혜를 가지고 이제는 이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이 은혜의 핵심에 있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그를 통해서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과 확장 가운데 증인으로서 살라라고 이 은혜를 주신 것이죠. 우리는 부활의 증인 삼으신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서 성령의 능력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시작된 하나님 나라를 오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하게 부활주일 예배로서 감사와 더 큰 기쁨으로 오늘 나아가지만 이것이 끝이나 일련의 연중 행사가 아니라 오늘 이 주어진 이 은혜를 내일 그 다음 날 우리에게 하나님이 호흡을 허락하시는 모든 시간들 속에서 이 은혜를 기억하고 이 은혜를 붙들고 이 은혜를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증인으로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로 전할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시작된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가능하게 하는 십자가의 놀라우신 그 은혜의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이들에게 보게 하고 듣게 해야 합니다. 그들이 목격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보고 목격한다 그래서 믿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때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들에게 전할 것을 미리 준비하고 그들이 의아해하고 그들이 복음의 궁금함을 가질 때 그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이 부활의 놀라운 진리를 전하고 나누어가며 하나님 나라를 풍성하게 더해가는 성도와 교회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